최양선님이 지금 몇 살이시죠?
양선이 형? 서른, 서른인가?
저 신기성님은 언제까지 프로 하셨어요?
신기성?
네.
신기성은 몰라, 한 삼십 년 전까지 프로하지 않았을까?
아, 그 다음에 우리 목적이 알죠.
달리기 개빨라 진짜.
어, 저 최양선님 저분한테 많이 배우고 싶긴 해요. 진짜 내가 원하던
어이! 근데 해야지. 어, 핸섬, 핸섬 타이거즈랑 할 때 사십칠 점인가 사십구 점 넣었던 전설이. 진짜? 어. 에.
동호가 요즘 못해.
여기 심판 보는 형도 농구해. 에논! 아!
순간.
아! 이거 뭐야?
아, 좋다. 까비. 아이고. 이 대 일. 삼, 이, 일.
어, 눈빛이
네, 어, 좋아요. 어, 오, 어, 이거는 논란이 있겠는데요.
또 보입니다. 오.
아, 쏴야지, 쏴야지, 손 내리고 있는데.
왜 안 써? 아니, 저번 주처럼 써야지.
아, 둘 다 힘들어요, 지금.
어, 저번 주.
어, 저번 주 슛, 아,
아유. <laughs> 팔, 칠. 많이 느슨해졌는데.
느슨해졌는데. 아까는 죽일 듯이 달리고 있는데.
아까 저렇게 안 박았잖아요.
어, 파울. 어. 오잉? 음, 하나 들켰네. 아, 왜?
야, 역시.
와우, 맞다.
됐어.
나이스.
에이. 호준 왜 커팅 옵션을 보는 거야?
좀 더 움직여야 된다는 거예요?
삼 점 라인 따라서 움직여야 된다.
에이.
팔, 칠, 이, 일. <laughs> 말하면서
오,
아, 뭐야?
음, 아직 지금 지금
호호.
아,
뭐야?
오, 오, 앵클, 앵클.
나이스. 이야, 이야. 양도건.
야, 이것까지.
에이, 뭐야?
어, 되겠지?
이야.
또 한 번 더?
이야. 오.
그러면은 자기
될것 같은데.
근데 지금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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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했다 이거 잘했다. 시간 시간 시간. 사, 삼, 이, 일.